아, 그게 수면 마취라는 게 진짜 무서운 게 정맥에다가 바늘 꽂아놓고 해보신 분들 계시죠? 약 들어갑니다 이렇게 돼. 약간 약이 들어오는 건 알겠는데 뭔가 말이 느리게 들리면서 나 간다 나 간다 야 정신 잡아도 너 소용없어 너 지금 잠에 드는 거 하고 이제 바로 기절해요. 와 진짜 너무 힘들더라고. 아, 한동안 병원에서 막 일어나지 말라는데 개 떨면서 막 잠에 취해가지고 미친 척 하다가 돌아왔습니다. 일단 오늘은 그래서 어제 그 방송 보시고 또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중국 서버에서 아주 개 난장판을 피웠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니 진짜 저 좀마 좀 하지 마, 마. <laughs> 월월월.
아, thank you thank you. 아니 1대 9였어. 제가 진짜 어제 뭐 중국인들 그냥 단체로 싸잡아다가 죽여놨는데 과연 오늘 정지를 당했을지 이게 첫 번째 이슈예요. 만약에 내가 이거 영정을 당했다 한다면 다른 아이디를 또 올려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귀찮아질 건데, 솔직히 어제 내가 한 행동들이 이게 중국 서버에서 할 수 없는 행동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굉장히 무서워. 오늘부터 난 최대한 이제 열사 행동을 안 하려고. 이러다가 계정 정지 먹으면 나만 손해니까. 인정? 근데 어제는 이전이랑 다르게 제가 채팅으로 그 어떤 한마디도 안 했어요. 증거를 남기지 않았단 말이지. 음성만 쳤단 말이지. 제발. 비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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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나이다. 어? <laughs> 아니 이게 살아? 야 이거 채팅으로만 안 치면 안 먹네. 어제 내가 40분 동안 음성 채팅으로 그렇게 시진핑 죽이겠다. 중국어는 쓰는 언어다. 월월월 이러면서 난리를 쳤는데 야 이게 안 먹어? 그렇다는 거는 이제 열사가 아니라 제가 중국 먹겠네요. 나중에 한국인들이 또 중국 서버로 이주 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 전까지 중국인들한테 한국인을 건들면 받는다라는 거를 각인시켜 주겠습니다. 마치 진격의 거인에서 그 벽 안에 있는 사람들이 거인에 대한 공포감을 가지고 있듯이 나는 여기서 작은 거인이 될게. 신소 사사게요. 구독, 좋아요. 이딴 거 왜 해?
루인님, 초본데 실력이 안 오르는데 뭘 하면 루인님처럼 잘해질 수 있는지요?
근데 사실 저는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고요. 잘하긴 하는데 잘하는 편은 아닌 애매한 사람이에요, 저는. 그리고 제가 FPS 구력만 지금 거의 한 10년 돼가거든요. 오버워치부터 시작해서 뭐 엔간하면 진짜 끝에 끝은 보는 타입이라 어느 정도 재능이 있다고 볼 수 있는데, 글쎄 어떻게 하면 잘한다? 근데 어떻게 하면 잘하는지를 고민하는 것보다 못하는 사람들은 내가 뭘 못하는지를 아는 게 더 중요하다 생각해. 잘해지는 방법이야. 에임 연습을 해도 되고
대리를 맡기거나 개종 회사도 되는 건데.
내가 뭘 못하는지를 모르고 잘해지면 또 올라가서도 문제야. 그냥 에임으로 찍어 누르면서 올라갔어. 근데 어느 구간에서 갑자기 나 뭐가 안 되는데? 에임은 좋은데 왜 못 이기지? 나한테 문제가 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이딴 생각 하다 보면은 이제 도태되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의 문제점을 먼저 아는 게 중요하다. 피드백이나 이런 거를 맡기라는 소리가 아니라 그 본인이 게임할 때 영상을 한번 찍어보세요. 그러고 보면서 아 나는 왜 여기서 이따구로 이렇게 전진을 나갔을까? 왜 나는 여기서 이렇게 싸웠을까? 이거를 생각하다 보면은 조금 실력이 늘지 않을까. 그 정도 노력은 투자하고 난 뒤에 아 나 왜 이렇게 안 되지? 나 왜 이렇게 게임을 못하지? 이런 생각을 해도 늦지 않는다.
얘 스펙터인데? 스펙터라서 굳이 싸우는 거는 궁이 있는데 C로 오다가 A로 TP 타지 않을까? Nice. 근데 여기서 디테일은 이제 궁 탈 때 정면을 봐서 오른쪽인지 왼쪽인지를 봐야 되잖아. 제가 전에도 알려드렸지만 오멘 궁극기를 쓸 때 멀리서 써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여기 있는데 여기다 텔을 타도 이렇게 보고 있으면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정도는 들려. 방향을 정확하게 설정하면은. 근데 방금은 내가 이쪽으로 보고 있었으니까 여기니 여기니만 보면 되잖아. 앞에는 내가 소리를 들으니까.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보고 있었던 거거든. 아니 우리 팀 얼마나 잘하는 거냐? 웬일이야 니들이. 아니 난 처음에 두 명 뒤지길래 답도 없다 싶었는데 오멘 혼자서 세 명을 닦았네. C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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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im이 한 이쯤이면 될 것 같긴 한, 살짝 짧았네. 뭘 꼬라보노 이 야, 눈 깔아. 근데 청약철회가 중국은 아예 기능이 없는 걸로 알아요. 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지만은 갑자기 든 생각인데 중국 서버 본계정이 한 100만원 질렀는데 그거 너무 아까운데? 아니 아무리 투자라고 하지만 이게 너무 아까운데? 아 근데 적팀 오멘 너무 불쌍하다. 2kill 14대시야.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은 B에 궁을 쓰고 뒤로 대시를 박아도 오멘을 잡을 수 있다는 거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까요? 보통 이제 저런 친구들을 그냥 뒤로 걸어가도 잡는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궁을 키고 뛰어. 소리를 다 내주고 한번 봐주고 뒤로 가서 <laughs> 둘 다 CT야. 따라와. 체임버님 잡으러 가실게. 여기 있다. 잖아. Nice. 야 근데 아이소가 낫지 않을까? 아이소로 셰리프 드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Z보다. 아 Z가 나은 것 같아. 궁극기가 있어가지고. 세 판 더 이기면 다 3. 못 맞겠는데 이거? 메인인갑다. 그러니까 직샷이 남들이랑 다른데 네가 내 셰리프를 어떻게 빗나갈 건데? 내가 aim을 대고 있으면 너는 맞는 건데 피할 수가 있냐고. 복싱이 아니야. 아 너무 빨리 죽는다. 우리 팀 뛰어야 돼. B main 한 명에 B main 한 명에 heaven 하나.
제발 제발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못하면 아니 이거 못한다고? 아 이거 못한다고? 아, 내가 생각했던 클로브 형의 능력이랑 조금 벗어나는데요? 차분하게 aim을 옮길 때 힘을 빼고 차분하게 그냥 찍고 쏜다는 마인드로 대충 갖다 두고 거기서 수정한다는 마인드로. 자, 육개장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아씨, 물 조절 실패. 죽어. Vent 둘 올라갔고 B main 하나. A 뛰면 이긴다. 응, 뒤로 빠질 거야. A 한 명이야, 뛰어! 아 진짜 잘 흔들었지. 셰리프 들고 혼자 다 흔들었다 이거. Nice. 야, 너무 차분했다고 볼 수 있죠. 방금은 진짜 예술이었어요. 한번 총알을 빼는 그 센스마저도 예술이었어. 내가 술이야. 나를 마셔 그냥. 또 봐. 내가 안 가니까 안 움직여. 그냥 이 선을 지켜. 미친이지. 나 절대.
부탁이의 성장일기님 구독 감사합니다.
자, 이런 거 박혀서 aim을 떼놔라. 무조건 잡는다. 그냥 여러분들 못 잡으면은 오늘 중성화예요. 아, 근데 이 정도로 시간 줬으면 짧게 붙여야 되긴 하는데 어느 정도 붙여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건 나 같은 발고수들한테도 어려운 부분인데. 헤븐들이죠. 안녕하세요. 기다렸다? 땅. 아니 그냥 aim 두는 위치가 너무 완벽하니까 게임을 이런 걸로도 충분히 고등어 가시 발라 먹듯이 발라 먹을 수 있잖아 얘들아. 외쳐 깔루인. 아 근데 이제 두 판 남았네요. 오늘 솔직히 초월자까지는 좀 힘들 수 있어. 근데 내가 봤을 때 다삼까지는 무난하게 가. 이제 슬슬 올려야 또 올리는 맛이 있을 거 아니야 여러분들. 이게 셰리프로 불멸각이라는 컨텐츠 자체가 재밌긴 하지만은 올라가는 재미가 있어야 되고 tier를 좀 올려야 돼요. 최근에 정지를 먹느라 tier를 못 올렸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올려보도록 할게요. 스카이가 B long이었죠 방금. 늑대의 신호 보면 사이트 둘에 B long 하나죠. 잉.
위치를 다 알아버리니까 게임이 너무 쉬워버리면서 내가 찍은 데에는 적이 없었던 적이 없어요. 왜 why? I'm a f***ing cheater. 아, 방금 왼쪽 찍는 건 섹시했다. 시간 계산해서 아, 이쯤이면 여기까지 쪼였겠지 라는 판단. 맛있긴 하죠, 여러분들. 아, 정지판인데 이거? 더블 에이스? 아, 진짜 더블 에이스가 안 된다고? 와, 지렸는데 방금? 이거 우리 팀이 지면 저 울게요. 그냥 진심으로 울게요. 와, 아쉬웠다. 방금 클로브까지 대가리로 잡아. 나는 근데 4kill을 하고 난 뒤에 에이스를 못하는 이유가 4kill부터 집중력이 떨어져. 그냥 손발이 발발 떨려서. 7만 축하, 정지 축하? 아, 맞다. 근데 7만이죠 이제. 꺼져 이 야. 아, 연막 꼬라지가 이게 뭐지? 내가 이 연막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야? Nice. 자, 항복 투표가 두 번 나가거든요. 1라운드에 항복 투표를 하면은 그럼 이제 이만큼 내가 빡쳤다라는 거를 우리 팀한테 어필할 수 있는 충분한 기회죠. 하지만 저도 알고 있어요. 이걸 절대 찬성하지 않을 거라는 거. 들 입장에서 나는 황금은 고블린이거든. 점수를 낳는 거위거든. 그러니까 이게 순순히 썰에는 실수가 없는 구조니까 그걸 이용해서 나 빡쳤으니까 잘해, 지켜볼 거야 하는 거를 이제 보여주는. 아, 삘 존나 탔다 이번 판. 우리 오멘은 근데 이 와중에 나한테 방해되는 smoke를 깐 거네. 이거 우리 오멘이 깐 거네. 내가 heaven에 질렀는데 나한테 smoke를 깐 거네. 와, Fuck you, you dirtiest Chinese Why are you smoking all the fucking time when I fucking picking you stupid cunt? What are you doing, you fucking dog? Where?
와, 근데 귀신 같다. 내가 오늘 못해도 다이아 3 50점까지는 찍읍시다 라고 말한 다음 판이 이거 아니야. 개같이 게임 MVP 먹고 져버리기. 좋아요. 이렇게 시련을 주는 게 발로란트지. 너무 쉽게 이기면 또 재미없어. 오늘 나 또 재밌게 만들어주려고 이러는구나. 혹시 나만 근데 이렇게 약 먹는데 시전 시간이 길어? 약을 이렇게 하나 집어가지고 혀에 넣은 다음에 이걸 물을 충분히 넣은 다음에 마음속으로 5초를 세고 넣는 이런 사람이 있어? 상남자인 나 같은 경우 물 없이 삼키고 물 마셔요? 진짜 하지 마라. 야, 물 없이 알약을 삼키려면은 너 뭐 목구멍이 씨 목구멍에 그것도 들어가. 아니, 못 들었겠지? 먼저 보내고 뒤에 피킹 다시. 아니 근데 물이랑 같이 먹으라고 알약을 주는데 왜 물을 안 먹고. 진민아 너 죽을래? 형한테? 물 좀 마셔요 그냥. 물 없이 약 먹으면 자칫하다 식도 뚫릴 수 있다고? 아 진짜로? 미쳤냐? 아 미쳤냐고 루인아. 너 약 먹더니 이거 무슨 약이야? 이거 씨발 성분 뭐야 여러분들. 성분 뭐야. 공구 진행시켜. 지금 약 먹고 씨 미친놈 됐다. <laughs> ADHD 약 아닙니다. 항생제랑 진통제입니다. 아 지금 약 먹고 돌아야 됐는데? 아 아직 외치지 마봐. 더 재밌는 거 보여줄게. 가자 이 야, 싸가지 없는 새끼. 자, 선셋에서 셰리프로 9kill 0die 벌써 맛있죠? 이 메인에 하나 있거든요 지금. 아, 있다고 말해놓고 까먹는 거. 이것도 약발 아니야? 아니 내가 처음에 B main 사운드를 들었고 사이퍼가 뒤졌으면 B main만 보면 되는데 마냥 왜 mid 잡으러 가? 이거 약간 약이 이상한 약이다. 이거 압구정 이거 약국 수서 들어가야 돼. 나한테 이상한 걸 줬어. 루인님, 선셋은 루인존 할 만한 곳이 없나요? 근데 크게 없긴 해요 사실 선셋은. 왜냐하면은 선셋이 맵 자체가 막 한각에서 다 쓸어 담고 이런 각이 별로 없어서. 와 씨, 약발 뗀다 근데. 아 잠시만, 오늘부터 씨 항생제 투여. 의사 선생님들 항생제 처방 좀 부탁드립니다. 야 항생제 먹으니까 게임 잘 된다. 뭐야, 아파야겠다 이거. 아 진짜 아파야겠다.
아, 갔다 나. <laughs> 그러니까 티어 못 올리는 이유가 세 판 하면 정지인데 티어를 어떻게 올리노 막. 아, 어쩌라는 거야. 아니 세 판마다 정지를 왜 주는 거지 근데? 아, 좀 잘 쏘면 그냥 바로 당하네. 이 아이디 정지를 몇 번 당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셰리프로 불멸가기 컨텐츠가 여러분들 생각보다 오래 걸리는 이유가 이런 식으로 되게 어쩔 수가 없다. 여러분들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뭐 어쩔 수 없잖아 근데.